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물차 적재함을 트레일러로 개조한 거기 위에다가 저희가 차박용, 캠핑용 천막을 설치해 드린 그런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여기가 화물차 적재함이죠. 누가 봐도. 그런데 앞에다가 SUV 차량이 끌 수 있게 이렇게 장치를 했고요. 자, 차박용이기 때문에 시원하게 양쪽에다 창문을 냈습니다. 800에 550 정도 사이즈고요. 예, 달릴 때는 이 지퍼를 내리고 달리고, 이렇게 주차했을 때 지퍼를 열어서 말아서 걸게 되면은 이제 오픈이 되는 거죠. 뒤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자, 멀리서 또 보시고요. 네, 지금 뒤에 지퍼를 양쪽에 열고 뒤에를 말아서 건 모습이죠. 이렇게 되면 지퍼를 내리면 밀폐형, 이렇게 걸면은 반 개방형. 그리고 특이점은 이것은 이제 슬라이딩식이라서 접었다 폈다 할 수도 있습니다. 접으면 오픈형이 되겠죠. 자, 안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슬라이딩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X바가 있죠. 자, 왼쪽은 지퍼를 열어서 말아서 건 상태고, 오른쪽은 그냥 지퍼를 열지 않은 상태라서 좀 다르죠. 네, 이 안에서 이제 차박을 하게 되시는데 양쪽 지퍼를 열고 하면은 상당히 밖이 잘 보이고 밖에서는 안이 잘 안 보이겠죠. 예, 그리고 맞바람이 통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천막을 설치해서 캠핑하시면 좋은 점은 대단히 저렴하다는 점과 또 공간 활용도가 일반 텐트에 비해서 대단히 넓죠. 우수하죠. 그리고 언제든지 정차와 출발이 용이하다는 그런 좋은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람이 착해지는.
예, 자, 이런 정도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적재함 길이가 3110 정도 되는 1톤 중에서 제일 긴 스타일이고요. 적재함 바닥에서 높이가 한 1800 정도 됩니다. 예, 높게 하셨어요, 이분은요. 예, 뭔가 이유가 있겠죠. 예, 이것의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예, 저에게 전화하시면은 제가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